애플의 비접촉식 간편 결제 서비스인 애플페이의 국내 상륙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최근 업계에 따르면 애플과 현대카드는 이달 21일 국내에 애플페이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인데요. 현대카드 이용자라면 누구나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당분간 애플페이의 간편결제 시장 점유율은 미미할 전망인데요. 애플페이 사용을 위해서는 가맹점에 NFC 단말기를 설치해야 하는데, 현재 국내 신용카드 가맹점 290만 개 중 애플페이와 호환되는 NFC 단말기를 보유한 곳은 현재 10% 안팎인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국내에서는 대부분 마그네틱보안전송 단말기인 MST 단말기를 이용 중인데요. 하지만 이 같은 제약에도 국내 간편결제 시장 대표 서비스인 삼성페이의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카드는 금융위원회 심사 과정에서 애플페이에 대한 배타적 서비스 사용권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카드사들이 아직 애플페이를 도입하지 않아 현재로선 현대카드 이용자만 애플페이 사용이 가능합니다.